시청자 여러분, 오늘은 2022년 7월 13일 화요일입니다. 하루 종일 장맛비가 내리는 우요일에 지금 이 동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당신은 뭐하고 계실까요? 하루 종일 비가 내 마음 한구석 텅 빈 곳에 외로움을 달래주듯이 주룩주룩 하루 종일 내리고 있습니다. 그저 이런 날은 궂은 우요일에 그저 창가에 앉아 아메리카노 커피향을 즐기며 심성이 어여쁜 당신을 생각하며 창가에 흘러내리는 빗방울과 함께 피곤하고 스트레스로 얼룩진 내 몸과 영혼을 싹 씻겨버리고 싶습니다. 오늘은 하루 종일 장맛비가 내리는 우요일입니다. 이 우요일에 커피 향을 생각하면서 아메리카노 향에다가 당신의 얼굴을 그려봅니다. 장맛비가 하루 종일 내리고 있습니다. 주룩주룩 내려서 내 마음과 영혼을 깨끗이 씻겨 내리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 오늘같이 하루 종일 장맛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우요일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내가 좋아하는 당신은 뭘 하고 계시나요? 언제부턴가 비가 오면 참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는 기분이 더더욱 좋습니다. 2022년 7월 13일 우요일에 당신을 생각하면서 하루 종일 비가 내리는 우요일에 창가에 앉아 커피 향을 마시면서 당신을 하루 종일 그려보고 있습니다. 요즘 경기가 너무도 안 좋고 오늘은 금리 인상이 또 한국은행 측에서 발표가 된 우울한 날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비 내리는 우요일에 다시 한번 화이팅을 한번 외쳐봅니다. 비 내리는 우요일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